네, 안녕하세요. 대행사업팀의 장신규입니다. 이번에는 제품의 어플 연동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품의 어플을 다운받으신 다음에 회원가입까지 진행하시고 나서 로그인 하시게 되면은 이와 같은 화면으로 전환이 되게 되고요. 이 화면에서 이쪽에 있는 스캔하여 연결 버튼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카메라가 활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 카메라가 활성된 상태에서 제품의 뒷면 커버를 열어주시면 QR코드가 보입니다. 이 QR코드를 스캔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QR코드를 스캔하시게 되면 다음과 같은 화면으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 있는 화면의 이유는 여기에 있는 이 제품의 와이파이를 초기화를 진행하기 위해서 진행하는 단계이고요. 와이파이 초기화는 홈 버튼과 물방울 표시 버튼을 제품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 동시에 3초 이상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와이파이를 재설정합니다.
이렇게 와이파이를 재설정합니다 라는 음성이 들리게 되면 초기화가 진행이 된 거고요. 여기에 있는 초기화 완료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 다음 버튼이 활성화가 됩니다. 그래서 다음 눌러주시게 되면은 와이파이를 선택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오고요. 해당 고객님 집에 있는 와이파이와 함께 비밀번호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와이파이를 선택하시고 비밀번호를 입력하게 되면은 이 화면으로 전환이 되면서 해당 제품과 연결하는 로딩 화면이 들어오게 되고요. 이 연결 버튼이 활성화가 됐다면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고 연결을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와이파이 연결 중입니다.
이렇게 와이파이를 연결 중입니다 라는 음성이 나오게 되고요. 이 상태에서 모두 완료가 되면
와이파이에 연결되었습니다.
와이파이에 연결되었습니다 라는 음성이 나오면서 지금 사용 버튼이 활성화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사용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 이 제품과 핸드폰이 연결할 수 있는 로딩 화면으로 넘어가게 되면서 이쪽에 법률 정보에 대한 동의 버튼이 나오는데, 이거는 동의 눌러주시면 그대로 진행이 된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보시는 것처럼 로딩이 완료가 되면은 Hi라는 화면이 나오면서 이쪽에 다음으로 갈 수 있는 버튼이 활성화가 되는데, 이때 다음 눌러주시면 집안 환경을 정리해 주세요 라는 화면이 나옵니다.
집안 환경을 정리를 해야 되는 이유는 이 제품을 이제 시작을 하시려면은 매핑을 진행을 해야 되는데, 고객님 댁이, 고객님 집 환경 자체가 정리가 되어 있지 않으면 이 제품이 장애물로 인식하는 게 아니라 거기에 있는 장애물들을 전부 가구로 인식을 해서 고정되어 있는 물체로서 인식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집안에 있는 의자라든지 소파라든지 또는 다른 박스 같은 것들을 잘 정리를 해주신 다음에 매핑을 진행을 해주셔야 되는 거고요. 정리가 완료가 됐다라면 다음으로 넘어가 주시면 집안 환경 적응이라는 페이지가 나옵니다. 이 환경 적응이라는 페이지에서는 어떤 것을 확인을 하느냐, 현재 고객님 댁에 카펫이 있는 환경인지, 또는 반려동물을 키우고 있는 환경인지, 또는 복층 구조가 있는 환경인지를 체크하는 난이고요. 해당 환경에 이제 맞게 체크를 진행을 해주신 다음에 다음으로 넘어가 주시면 되고요. 다음으로 넘어가면은 이제 방해 금지 모드에 대한 페이지가 나옵니다. 이 방해 금지 모드를 하는 이유는 저녁 10시부터 아침 8시까지는 대부분 고객님 댁에서 주무시는 시간대이기 때문에 이 시간대에서 이제 발생할 수 있는 소음이나 아니면 LED 같은 것들을 줄여주기 위한 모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시간대는 고객님이 직접 설정할 수 있으며 비활성화할 기능들에 대해서 한번 읽어보시고 체크사항이 있으면 체크해 주시고 다음으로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남은 지도 저장이 나옵니다. 이 지도 저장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 제품 자체가 저희가 미리 진행을 하면서 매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도 저장이 뜨는 거고, 만약에 고객님 댁에서 처음으로 제품을 꺼내서 실시하는 거다라고 하면은, 제품을 연동하는 거다라고 하면은 이 지도 저장 화면이 뜨지 않고 바로 이렇게 넘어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화면에서 지금은 이제 매핑이 진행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지도가 표시가 되지만, 원래는 매핑이 진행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지금 현재 보이는 이 화면이 바로 로딩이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정리 및 매핑이 현재 나중에 고객님께서 실제 진행하게 될 매핑이고요. 우리 엔지니어님들께서 진행하실 거는 우측에 있는 빠른 매핑을 선택하셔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빠른 매핑을 진행을 하실 때는 고객님 댁에서 가장 작은 방 선택하신 다음에 방문을 전부 닫아 주셔서 원룸 형태로 만들어 주시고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이 매핑이 전부 진행이 됐다라고 하면은 지금 보이시는 화면처럼 어플이 활성화가 될 겁니다. 이 어플이 활성화가 된 상태에서 고객님한테 현재 이 제품을 사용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기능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보이는 흡입량 조절이라든지 또는 물세기 조절이라든지 경로 설정 같은 것들을 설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어플에 대한 기본적인 설명을 완료를 해 주셨다면 처음 화면으로 돌아와서 메뉴로 들어가신 다음에 우리가 셀프 세척 테스트를 진행을 해 주셔야 되는데, 이 셀프 세척 테스트는 이쪽에 있는 도크 설정이라는 메뉴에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도크 설정이라는 메뉴에 들어가셔서 맨 아래쪽에 있는 급배수 설정으로 들어가 주셔야 되는데, 이것처럼 화면에 급배수 설정이라는 탭이 보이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제품을 이 도크 안에
충전 중입니다.
꽂아서 충전 중입니다 라는 음성이 들리고 나면 그때 다시 나갔다가 다시 도크 설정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하단에 급배수 설정이라는 탭이 다시 생깁니다. 그래서 이 급배수 설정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 보이시는 도크 급배수 셀프 세척이라는 버튼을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셀프 세척 테스트 마지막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어플 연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